<laughs> 지금 찍고 있는 중. 왜 설명을 안 해줘요, 여보?
아,
고, 고구마 심었던 자리인데 설명을 좀 해주셔야지.
됐다. 아, 양파 심으려고 이제 두덕 만들고 있어요. 이래가지고 비닐을 입혀가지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,
여기, 여, 여기서부터요?
아, 아, 저기까지 저기 먹을 것만 심을 겁니다.
여기서부터 쭉. 와, 그래도 꽤 길어요.
일단 만들어 놓고 모종대로 모종대로 모종 되는 대로 만들어서
잠깐만, 잠깐만 여보. 잠깐. 예. 자, 저 끝까지.
땡땅이 돼갖고 너무 만들기가 힘이 듭니다.
<coughs> 여보, 저기 풀 있던데 저 풀을 좀 해주면 내가. 저기 풀. 이제 끄, 끕니다, 여보.